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셈 성경 원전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헬라어문법 에베소서 5장 25절에서 33절 말씀까지 5장에서는 마지막 단락입니다. 오늘은 그 단락 중에서 우리가 문법이나 번역 작업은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문론까지 다 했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공부한 그 단락의 주제, 즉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그 줄거리, 주제를 찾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업은 unity, 즉 핵심 단어 혹은 주제를 이룰 만한 단어 혹은 문단 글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전체를 관통해서 나오는 단어. 그래서 unity죠. 전체를 이렇게 묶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단어. 동사, 아가파오 동사겠죠. 사랑하라. 명령법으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분사로도 나오고, 예, 그렇습니다. 분사형 명사. 사랑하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눈여겨볼 동사가 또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는 기준으로 제시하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기준으로 제시하는 문장에서 아가포의 그 실제적인 그 그리스도의 그 행동을 나타내는 παραδίδωμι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παραδίδωμι는 δίδωμι가 주다 그런 뜻이고, παρά가 뭐뭐 이렇게 옆에 곁에 그런 뜻이죠. παραδίδωμι는 넘겨주다 그런 뜻이에요. 자기 자신을 죽음에 넘겨주셨죠. 그러니까 그것을 기준으로, 그것을 비교해서 자기 아내를 사랑하라고 그럽니다. 이제 전체적인 본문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명사를 따진다면 본 단락의 주된 그 동사의 주어죠. 아내를 남편 혹은 ἀνθρώπος 사람이죠. 요것도 한 6회 정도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γυνή, γυνή는 아내죠. 그죠? 아가파 토의 목적어죠. 아내. 예, 5회 반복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주된 그 핵심 단어들을 뽑아봤으면, 그 다음에 prominence, 즉 본 단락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그리고 메인이 되는 그 다음에 가장 강조된 그런 이제 단락을 찾는 건데 찾는 요령은 직설법 문장 혹은 명령법 문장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직설법 문장, 명령법 문장을 빼고는 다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성격을 가진 그런 그 단어들이 되죠. 그래서 명령법 문장과 직설법 문장이 우리가 주제를 찾는 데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prominence 주제 문장을 찾을 때 혹은 전체를 이야기해 놓고 전체를 결론 지을 때 운이라고 하는 그 접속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 문장이 중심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25절이 되겠죠. οἱ ἄνδρες ἀγαπᾶτε. 남편들아 너희는 사랑하라. τὰς γυναῖκας. 그 아내들을 사랑하라. 이 문장이 명령법 문장이죠. 그래서 가장 핵심이 되는 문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8절에 ὁ ἀγαπῶν τὴν ἑαυτοῦ γυναῖκα, ἑαυτὸν ἀγαπᾷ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요 문장은 그의 아내들을 뭐가 하나 빠졌네요. 사랑하는 자는 그의 아내들을 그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런 문장인데, 예. 두 개의 문장이 직설법 문장 혹은 명령법 문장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아마 명령법이니까 25절 문장이 가장 주된 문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제는 앞에 unity 핵심이 되는 단어, 그 다음에 prominence 문장, 이것들을 종합해서 우리가 주제에서 본 단락을 하나의 문장으로 우리가 요약한다면 그게 이제 주제가 되겠죠. 남편들아 주님께서 몸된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너희 자신들의 아내를 사랑하라. 이런 주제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그 우리가 해석했던 것을 이제 논리도를 그림으로 다이어그램으로 설명하겠습니다. ὁ ἄνδρες, οἱ ἄνδρες 남편들아. 요거는 제가 설명이 되는 문장들은 뒤로 빼고, 그 다음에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직설법 문장 혹은 명령법 문장은 앞으로 빼고, 예, 그런 식으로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종속절의 문장은 설명하는 문장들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성경과는 본문의 앞뒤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그 설명을 받는 문장 앞으로 뺐고요. 설명을 하는 문장, 그런 문장들은 뒤로 뺐습니다. Οἱ ἄνδρες 남편들아, ἀγαπᾶτε 너희는 사랑하라. τὰς γυναῖκας 너희 아내들을 사랑하라. καθώς 뭐뭐처럼, 그리고 ἀγάπησεν 사랑하신 것처럼 누가 ὁ Χριστός 그리스도께서 τὴν ἐκκλησίαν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καὶ 그리고 παρέδωκεν 넘겨주신 것처럼 ἑαυτὸν 그 자신을 ὑπὲρ αὐτῆς 그 교회를 위하여 넘겨주신 것처럼 그렇게 자기 아내들을 사랑하라. Ἵνα 이것도 이제 요거는 παρέδωκεν 그리스도께서 그 자신을 넘겨주신 이유 ἁγιάσαι αὐτὴν 그랬어요. 그녀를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그녀는 여기서 교회를 가리킵니다. 예, 요거는 교회를 가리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 ἐκκλησία가 여성명사죠. 예, 그랬을 때 3인칭 여성 단수로 받은 거예요. 그 교회를 다시 지칭하면서. 그런데 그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는 것은 καθαρίσας 씻으신 후에 깨끗하게 하신 후에 물에 씻음으로 그 다음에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신 후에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은 παρασθῆσαι αὐτὸς 그가 나타내기 위하여. 뭐를 나타나냐면은 그 자신에게 교회를 나타내요. ἐνδόξον τὴν ἐκκλησίαν 영광스러운 교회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넘겨주신 거죠.
자, 그러면 남편들도 그 아내를 사랑할 때 교회를 위해서, 그렇죠? 교회의 영광을 위해서 그 아내를 사랑하라는 이야기와도 같게 됩니다. 세세하게 살펴보면. 그 다음에 μὴ ἔχουσαν σπίλον ἢ ρύτιδα 그랬어요. 요거는 이제 교회는 교회인데 어떤 교회냐? 주름이나 혹은 흠을 가지고 있지 않은, 흠이나 주름이 없는 그런 영광스러운 교회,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ἢ ἁγία καὶ ἀμόμως 그랬어요. 그 다음에 단지 ἵνα ἢ 뭐뭐 이도록 ἁγία 거룩하도록, 뭐가요? 교회가 거룩하도록이겠죠. 그리고 ἀμόμως 흠이 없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넘겨주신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ἵνα 가정법이 세 개가 나와요. ἵνα ἁγιάσθησαι, ἵνα παραστηθέσαι, 그 다음에 ἵνα ἢ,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 이거는 주님께서 그 자신을 그 죽음에 넘겨주신 그 목적이 되겠죠. 논리 구조가 좀 이렇게 복잡하게 전개됩니다. Ὀφείλουσιν καὶ οἱ ἄνδρες ἀγαπᾶν τὰς ἑαυτῶν γυναῖκας. 남편들아, 남편들은 의무가 있다. 어떤 의무가 있냐면은 사랑해야 할 의무가 있다. τὰς ἑαυτῶν γυναῖκας, 그 자신의 아내들을 사랑해야 할 의무가 있다. 빚을 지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뭐뭐처럼 τὰ ἑαυτῶν σώματα, 그 자신의 몸처럼 사랑해야 할 그런 그 의무, 빚을 지고 있다. 아내들한테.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그냥 넉넉한 자기의 인격을 표현하고 뭐 그런 이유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가정을 평화롭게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주님에게 빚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내를 그렇게 사랑해도 그것을 가지고 뽐내거나 아내에게 어떤 자기가 사랑한다고 그것을 내세워서 뭘 하면 안 될 거예요. 뭐를 뭐 요구를 하거나 당당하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다만 빚을 갚는 거예요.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요거는 빚을 지다, 채무를 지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의무를 지다 그런 동사입니다. ὀφείλω가. ἀγάπα 그래요. 사랑하라. ὁ ἀγαπᾶν 사랑하는 자는 τὴν 그 자신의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왜냐하면 οὐδεὶς ἐμίσησεν 그랬네요. 아무도 미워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Ποτε τὴν ἑαυτὸν σάρκα 그 자신의 몸을 아무도 미워하는 사람이 없고 ἀλλὰ ἐκτρέφει καὶ θαλπεῖ αὐτήν 그것을 양육하고 보호하기 때문이다. Καθὼς καὶ Χριστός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는 것처럼 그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런 뜻이겠죠. Ὅτι 왜냐하면 μέλη ἐσμεν τοῦ σώματος αὐτοῦ 왜냐하면 그 교회는 그의 몸이기 때문이다. 지체이기 때문이다. 그런 뜻입니다. Ἀντὶ τούτου 예. 이에 대하여 뭐 그런 뜻이네요. Καταλείπει ἄνθρωπος 떠납니다. 남자는 τὸν πατέρα 그 아버지를 그리고 τὴν μητέρα 그 어머니를 καὶ 그리고 προσκολλήσεται 그리고 결합할 것이다. Πρὸς τὴν γυναῖκα αὐτοῦ 그의 아내에게 결합할 것이다. Καὶ ἔσονται οἱ δύο εἰς σάρκα μίαν. <coughs> 그리고 ἔσονται 될 것이다. οἱ δύο 그 둘이 될 것이다. εἰς σάρκα μίαν, 한 그 몸으로 될 것이다. 이런 문장이네요. Τοῦτό ἐστιν, 이것은 τὸ μυστήριον μέγα, 큰 비밀이다. Ἐγὼ δὲ λέγω, 내가 나 자신이 말한다. λέγω에 ἐγώ가 붙었네요. ἐγώ가 나잖아요. 그죠? 근데 인칭 대명사가 동사에 붙었다 그러면은 그 주어를 강조하는 거죠. 1인칭. 이럴 경우에는 지금 내가가 두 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나 자신이 말한다. 자기 자신을 강조하는 겁니다. Εἰς Χριστόν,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다. Εἰς τὴν ἐκκλησίαν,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다. 여기 전치사가 εἰς가 쓰였는데 이것을 위하여로 번역을 할 수도 있어요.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말한다. 이 큰 비밀을 말한다는 거예요. Πλὴν 더 나아가서 καὶ ὑμεῖς οἱ καθ᾽ ἕνα ἑκαστὸς τὴν ἑαυτὸν γυναῖκα. 너희 <coughs> 그 다음에 οἱ καθ 그랬어요. Καθ᾽ ἕνα. 하나를 따른 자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ἑκαστός가 하나를 따른 그 너희들, 그러니까 너희 한 사람 한 사람 ἑκαστός가 있네요. 각각 각 사람은 τὴν ἑαυτοῦ γυναῖκα, 그 자신의 아내를 ἀγαπάτω, 사랑하라. Οὕτως 이와 같이 ὡς ἑαυτόν, 그 자신처럼 ἡ δὲ γυνὴ, 그의 아내는 사랑하라가 빠졌죠. Ἵνα φοβῆται τὸν ἄνδρα, 그 남편을 공경하기 위해서 그 남편을 사랑하라. 남편도 사랑해야 되지만 그의 아내도 남편을 사랑해야 되는데, 지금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것은 단지 가정, 부부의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일이고 교회의 일이라고, 교회에 관한 그런 영적 원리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로서 5장은 모두 마치고 다음 주에는 6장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